경북도는 이철우도지사, 실국장 등 삼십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국 최초로 혼합현실 기반 메타버스 시스템을 도입해 간부회의를 시범, 운영했다고 밝혔습니다. 혼합현실 기반 메타버스 회의 시스템은 가상공간을 지향하고 현실과의 연계성을 더욱 강화한 고실감형 텔레프레젠스 기능을 통한 회의 문화 혁신의 목적으로 도입됐습니다. 회의 참석자는 경량 증강현실 글라스를 착용하고 모바일 앱에 접속한 후 확장 가상세계 속 회의실 좌석에 자신의 아바타로 참석하면 됩니다. 증강현실 글라스에서 회의 자료를 공유하면서 발표와 청취를 할 수 있으며 동영상 기능 활용 등 서류가 없는 회의가 가능합니다. 또 모바일 앱 기반 접속으로 해외 출장 등 어디서든 회의 참석이 가능합니다. 경북도는 가상공간에서도 협업할 수 있으며 함께 있다는 실감도가 높아 향후 기존 영상회의보다 사용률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정부 행정 시스템의 디지털 전환 선도 모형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메타버스 회의 시스템을 통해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회의 참석이 가능해져 이에 따른 행정비용을 대폭 절감할 수 있다며 지역의 사회, 경제 전 영역의 확장 가상세계 기술을 활용해 디지털 대전환을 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